1번 아파트. 하남시 감이동 소재 감일한라비발디 2019년식 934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 최고점 12억 6천만 원에서 60% 하락한 5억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하남더샵 센트럴뷰 2016년식 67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 최고점 11억 원에서 51% 하락한 5억 4,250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3번 아파트. 하남시 창우동 소재 창우동 부영 1994년식 2055세대 전용면적 49.5제곱 최고점 6억 8천만 원에서 34% 하락한 4억 5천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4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강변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NHF 2017년식 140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 최고점 8억 8,500만 원에서 33% 하락한 5억 9,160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5번 아파트. 하남시 창우동 소재 꿈동산 신안 1995년식 1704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 최고점 8억 5천만 원에서 32% 하락한 5억 8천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6번 아파트. 하남시 신장동 소재 백성한신 1994년식 641세대 전용면적 49.9제곱 최고점 6억 500만 원에서 31% 하락한 4억 1,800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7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라인 1997년식 352세대 전용면적 59.4제곱 최고점 5억 9,950만 원에서 31% 하락한 4억 1,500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8번 아파트. 하남시 신장동 소재 하남유니온시티 에일리니뜰 2017년식 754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 최고점 11억 9,900만 원에서 31% 하락한 8억 3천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9번 아파트. 하남시 학암동 소재 위례그린파크 푸르지오 2016년식 972세대 전용면적 101제곱 최고점 18억 원에서 30% 하락한 12억 5,900만 원의 거래. 24년 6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0번 아파트. 하남시 학암동 소재 위례롯데캐슬 2016년식 1673세대 전용면적 75.4제곱 최고점 14억 2천만 원에서 28% 하락한 10억 2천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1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덕풍쌍용 1998년식 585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. 최고점 6억 1,700만 원에서 27% 하락한 4억 4,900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2번 아파트. 하남시 신장동 소재 백조현대 1994년식 880세대 전용면적 49.9제곱. 최고점 6억 4,500만 원에서 27% 하락한 4억 7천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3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역 호반서밋 2019년식 846세대 전용면적 99.1제곱. 최고점 15억 4천만 원에서 27% 하락한 11억 2,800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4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강변 푸르지오 2016년식 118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. 최고점 13억 5,500만 원에서 25% 하락한 10억 1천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5번 아파트. 하남시 선동 소재 리버라인 2014년식 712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. 최고점 11억 5천만 원에서 25% 하락한 8억 6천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6번 아파트. 하남시 선동 소재 미사강변 리버뷰자이 2017년식 555세대 전용면적 98.6제곱. 최고점 13억 9천만 원에서 25% 하락한 10억 4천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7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강변 골든센트로 2014년식 1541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. 최고점 11억 8,800만 원에서 25% 하락한 8억 9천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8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한솔리치빌 1단지 2002년식 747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. 최고점 7억 5천만 원에서 25% 하락한 5억 6,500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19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강변도시 12단지 2015년식 664세대 전용면적 74.9제곱. 최고점 9억 9,200만 원에서 24% 하락한 7억 5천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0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강변 트레지안 2015년식 620세대 전용면적 51.6제곱. 최고점 7억 9천만 원에서 24% 하락한 6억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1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덕풍동 동원베네스트 2008년식 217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, 최고점 9억 5,800만 원에서 24% 하락한 7억 3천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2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벽산블루밍 2007년식 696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, 최고점 8억 8천만 원에서 23% 하락한 6억 7,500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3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강변 하우스디 더 레이크 2016년식 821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, 최고점 10억 7천만 원에서 23% 하락한 8억 2,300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4번 아파트. 하남시 덕풍동 소재 하남덕풍역 파크어울림 2019년식 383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, 최고점 7억 4천만 원에서 23% 하락한 5억 7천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5번 아파트. 하남시 망월동 소재 미사강변 파밀리에 2014년식 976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, 최고점 9억 4,500만 원에서 23% 하락한 7억 2,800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6번 아파트. 하남시 감이동 소재 감일에코애니 편한세상 2021년식 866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, 최고점 11억 원에서 23% 하락한 8억 5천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7번 아파트. 하남시 풍산동 소재 하남힐즈파크 푸르지오 2단지 2018년식 456세대 전용면적 59.7제곱, 최고점 8억 8천만 원에서 22% 하락한 6억 8,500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 28번 아파트. 하남시 선동 소재 미사강변 2차 푸르지오 2016년식 1066세대 전용면적 101.8제곱, 최고점 15억 2천만 원에서 22% 하락한 11억 8,500만 원의 거래. 24년 5월 계약 실거래 확인.